이 녀석들 왜 갑자기 돈 얘기야? 돈 필요하니? 내가 돈 얘기 꺼내지도 않았는데 오늘은 왜 갑자기 돈 얘기? 돈 필요하니?
Rig, C, Gan, A, Y, Ra, G, Kum.
돈이 많이 필요하다고? 어, 그래?
욕은 나쁜 거지만 형이 욕하면 조금 섹시하긴 해.
돈 좀 달라고? 얘들아, 나를 줘야지, 얘들아. <laughs> 너는 왜 우리 방에 와서 나한테 돈을 달라고 그러냐? 뭐가 잘못된 거 아니냐? 다른 방은 주던데?
근데 1억 도배할 거면 형이 세무사님하고 좀 상담해서 다른 방법 찾을 수도 있으니까 인스타 DM 먼저 보내라.
왜 여기 우리 방은 나한테 달라 그래? 이상한 녀석들 아니야 이거. 서로 돕고 살자고? 시끄러 임마.
아저씨 고등 좀 서줄 수 있어.
우리도 준다고? 줬고 왜 다시 뺏으려 그래? 줘놓고서는 웃기는 녀석들 아니야 이거. 넌 안 준 거 같은데? 네 옆에 있는 애가 준 거 같은데?
돼지도 욕인가요?
그 옆에 있는 애한테 달라 그래.
돼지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
<laughs> 그 옆에 있는 애한테 달라 그래.
아이 돼지 욕속 좋아.
응?